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뭐냐면은 이렇게 여기 나무 이파리가 어 요거는 빼주고 나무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넘으면 여기서 보면은 생장점에서 여기 꼬다리를 따줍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해도 여기에서 여기에서 싹이 나와요, 계속. 그래서 요런 거 싹 나오는 거 따주고 여기 싹을 남겨놓고 이게 열네 개가 이파리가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니까 세 개 여기서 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완전히 따주면 되고 열네 개를 남겨놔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그냥 대충 봐도 그렇게 여덟 개는 넘겠죠. 그러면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이게 막 다 하나씩 셀라면은요, 셀 수가 없어요. 이게 바빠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어, 덩굴손을 제거해 주면서 여기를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덩굴손을 제거해 주면서 여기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덩굴손을 제거해 주면서 지금까지 밑에서부터 덩굴손하고 요런 순을 싹 나는 거를 제거를 해줬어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요거를 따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싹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파리들이 튼튼해져요. 그러면서 잎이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지금 이제 여기 꽃이 피죠. 그러면은 그 꽃이, 요 꽃이 피었어요. 지금 요 꽃이. 그러면 이제 피면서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 놔줘보고 이렇게 하고서 이거를 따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클립으로 물려주는 거예요. 클립을 또 이렇게 하나하나 끼웠잖아요. 그래서 끼우고서 이렇게 해서 물려주고 여기를 따주고 여기 사이사이에 뭐 없나 보고 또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싹이 난 거 이렇게 해서 요거 해주고 해주고 그리고서 여기서 덩굴손 제거해주면서 요 끄트머리 따주는 거예요. 저도 음, 요렇게 여기도 이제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니까 요거는 요걸로도 돼요. 음, 이렇게 좀 잘 빼주면서 빼주면서 여기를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너무 많이 커도 이건 아직 안 자라서 여기, 여기 클립에 못 들어오죠. 그래도 이렇게 따 놓으면은 일하기가 나중에 지나가다가 얼른 끼우면 돼요. 그리고 얘는 순이 달, 달똥말똥 하지만 이렇게 얘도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해놓고 중간중간에 또 돌아다니면 바로 하루 사이에 이게 자라 있어요. 빠져나가잖아요. 더 자라게 놔두고 이렇게 발을 빼주고 요렇게 요 순을 잘라주고 요 덩굴순을 잘라줘야 돼요. 얘가 가서 여기 탁 잡아요. 그러면은 이 영양가가 글로 다 가버리는 거예요. 덩굴순 제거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엄청 부지런해야 돼요. 아침마다 일어나서. 여기 봐, 금방 이만큼 자랐잖아요. 이런 거 제거해줘야 돼요.
여기도 이런 거 제거해 주면서 덩굴순 제거해 주면서 이렇게 하고, 요거는 클립을 해 놓은 상태고, 여기는, 여기는 보시면 클립을 안 한 상태잖아요. 위에 순은 잡아줬는데, 그러면 클립을, 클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아주는 거예요. 네, 막 이게 막 일이 어떤 거, 어떤 거다가 아니라 지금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같이 막 해야 돼요. 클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면서, 그래야지 얘가 태풍에도 넘어지지 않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클립을 요 중에 와가지고 요 이파리 이렇게 햇빛 잘 받으라고 이쪽 저쪽으로 빼주면서, 예, 또 생각을 잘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클립을 잡아주면서, 예, 예, 클립을 잡아주면서, 요거는 덩굴순 제거를 제가 했어요, 이미. 해서 여기가 이렇게 없죠? 예, 이렇게 벌써 이미 제거를 해준 거예요. 먼저 클립을 이렇게 또 해주면서 이렇게 해서 끼워서, 요 클립은, 예, 어, 예, 저기에서 농기계 이런 거 파는 데서, 예, 예, 가서 사시면 돼요. 예전에는 이걸로 했잖아요. 이걸로 계속 이렇게 찝기로 막 이 어깨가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영구적으로 내년에도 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를 요 위에를 제거하면은 위에 거 빼고 이 밑에서 여기 제거하면서 착 빼면 돼요. 여기를 싹 빼면 내년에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클립이 좋아요. 제가 지금 보니까 작년에는 요거 하느라고 너무 힘들었고, 그게 오염되고 또 다 주워내야 되고, 이렇게 해서 클립을 끼우고, 이렇게 해서 또 보면은 했다고 해도 안 한 것들도 있어요. 했다고 해도 안 한 것들도 있고, 여기가 또 이제 이렇게 너무 여기가 많으면은, 이 포도나무가 많으면은 솎아줘야 돼요. 솎아주면서까지 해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얘도 보면은 이파리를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하나, 열두 개예요. 그럼 두 개 나면은 또 여기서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렇게 거미들이 집을 지어놨으면은 빨리빨리 해야 돼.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즐겁게 오늘 아침에 지금 아침 시간에 일어나자마자, 어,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이슬이 잔뜩 하죠. 이슬이 잔뜩 합니다. 덩굴손 제거와, 예, 클립 끼워주기가 이게 같이, 예, 될 수도 있고, 음, 같이 될 수도 있고 또 클립 어, 먼저 끼워주고, 원래는 먼저 끼워야 돼요. 근데 클립이 없어가지고 바빠가지고 막 작업을 이거 하다 저거 하다 막 그래요. 음, 근데 덩굴손 제거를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음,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어느새 막 갑자기 이렇게 컸어요. 커가지고 이거 뭐 못, 먼저 하기를 못했어요. 해주고 양쪽으로 배열을 잘 해가지고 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잘 해주면 됩니다. <laughs> 즐겁게 합시다. <laughs> 여기 전체를 쭉 한번 찍어줘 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비전농원 포도밭이었습니다.